플레이스 상위 노출 어렵죠. 귀찮죠. 힘들죠. 그런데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위해 네이버에게 가점을 받는 영역 중 쉽게 할 수 있는 부분, 무료로 할 수 있는 부분도 틀림없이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부분이 리뷰 영역인데 이 리뷰 영역도 확실히 어떻게 하냐에 따라 네이버에게 가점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리뷰 영역 관리를 쉽게, 그것도 챗 GPT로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경쟁자보다 플러스 점수를 1점이라도 더 받아야 상위 노출이 유리해집니다. 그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가끔씩 말씀드리긴 했지만 저는 챗 GPT를 이용해 블로그든 카페든 플레이스든 자동화시킨다는 영상 콘텐츠를 굉장히 반대한 사람입니다. 그 이유는 한결같이 말씀드렸죠. 어차피 언젠가는 걸리게 되고 그러면 나락을 가게 된다. 그때 가서 후회하면 늦는다. 그리고 그렇게 백날 해봐야 실력이 늘지 않는다. 챗 GPT는 도구로서 써야 한다. 늘 이렇게 주장해왔습니다. 그리고 점점 현실이 되어가고 있죠. 이랬던 제가 갑자기 챗 GPT를 이용해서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할 수 있다고 이런 콘텐츠를 찍고 있네요. 왜 그럴까요? 네이버 플레이스는 플레이스 주인의 영향으로 인해 상위 노출이 되는 영역, 소비자의 영향으로 인해 상위 노출이 되는 영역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플레이스에 있는 대표 키워드, 상세 설명 등은 소비자들이 건드는 영역이 아니죠. 이런 곳들은 플레이스 주인의 노력에 따라 상위 노출이 달라지는 영역입니다. 이 영역은 챗 GPT로 해봤자 크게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플레이스에 있는 네이버 톡톡, 전화하기, 저장받기, 알림받기 등은 플레이스 주인의 영향이 아니라 소비자들에게 가점이 주어지죠. 이런 부분 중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부분은 쉽게 쉽게 가면서 소비자들의 반응을 이끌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무엇이냐? 바로 리뷰의 답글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죠. 이 부분을 무료로 자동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네이버 플레이스에 있는 리뷰 답글은 그 자체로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개수가 많다고 상위 노출에 유리한 것도 아니고 모든 리뷰에 답글을 단다 해서 상위 노출에 유리한 것도 아니죠. 네이버 답글을 통해 플레이스 마케팅 효과를 보기 위해선 두 가지를 소비자들에게 이끌어내야 합니다. 첫 번째 체류 시간, 두 번째 전환율. 플레이스에서 체류 시간이 중요한 건 이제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다들 아시죠? 최대한 내 플레이스에 머물게 해야 상위 노출에 상당히 많이 유리하며 소비자가 가장 많이 체류하면서 보는 영역이 리뷰 영역입니다. 그리고 이 리뷰 영역의 답글을 꼼꼼히 읽어보며 여러분들의 플레이스를 판단하게 됩니다. 전환율. 전환율이란 노출 대비 매출로 전환된 비율입니다. 100명이 내 플레이스를 봤는데 1명만 내 매장에 방문했다. 전환율은 1%입니다. 10명이 내 플레이스를 봤는데 10명 모두 내 매장에 방문했다. 전환율은 100%입니다. 전환율 높으면 좋을까요? 낮으면 좋을까요? 당연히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전환율을 높이는 데는 리뷰와 리뷰에 달린 답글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리뷰 영역은 abusing을 쓰지 않는다면 우리가 어찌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죠. 그런데 이 답글은 우리 역량에 따라 좋은 리뷰는 더 돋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악성 리뷰는 잘 대처하여 오히려 내 매장의 신뢰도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회원님들이 배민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리뷰와 그 리뷰에 달린 답글에 따라 이 업체에 주문을 할지 말지 고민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답글? 중요한 거 알겠어. 그런데 답글을 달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어떻게 써야 할지도 모르겠고 어떤 말을 써야 할지도 모를 겁니다. 똑같은 말을 쓰자니 성의 없어 보이고 매일 다른 멘트를 쓰자니 할 말이 떨어지고 생각보다 머리 터집니다. 이런 단순한 업무는 바로 챗 GPT에게 맡기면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제가 고정 댓글에 프롬프트를 남겨놨습니다. 이 프롬프트를 그대로 복사해서 답글을 생성해주세요. 참고로 프롬프트란 명령어입니다. 챗 GPT는 어떤 명령어를 내리냐에 따라 답변이 완전히 달라지는데 제가 가장 완벽한 리뷰 답글을 만들기 위한 프롬프트를 만들었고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복사 붙여넣기로 답글 무한 생성하세요. 자, 그럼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챗 GPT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챗 GPT를 시도해보세요. 클릭. 그러면 이 화면이 뜰 텐데 이 메시지를 쓰세요 영역에 제가 드리는 프롬프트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입장이 되어 답을 해줘. 나는 업종을 운영하고 있어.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를 달아준 고객님들에게 답변을 달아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 조언을 해줬으면 해. 아래 리뷰 내용을 토대로 너가 직접 답변을 달아줘. 답변을 달아줄 때는 다음 요소를 꼭 포함해줘. 첫 번째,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에 도움되는 키워드 삽입. 두 번째, 다른 소비자들이 답변을 읽었을 때 꼭 방문해봐야겠다는 키워드 친절함 삽입. 세 번째, 리뷰 내용에 대한 감사함, 재방문 시 더욱더 만족스럽게 해주겠다는 식의 멘트 삽입. 리뷰 내용 여기에 적기. 이 내용 중 업종 영역과 리뷰 내용 아래에 있는 여기에 적기만 수정해서 그냥 엔터만 누르시면 돼요. 그럼 얘가 알아서 끝내준 답변을 생성해냅니다. 한번 볼까요? 실제 리뷰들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업종은 고깃집으로 변경했고 아래 리뷰 내용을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리뷰 내용에 따라 얼마나 똑똑하게 답변을 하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리뷰 내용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짜 최근에 먹었던 고깃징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 마포 관광식당으로 분류돼서 선정되는지도 알 것 같고요. 숙주랑 매운 소스랑 김이랑 무쌈에 좋아하는 정말 미친 것 같습니다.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맛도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게 먹고 갑니다. 이 내용을 보면 고깃징 오타죠. 좋아하는도 이상하죠. 문맥상 좋아하는 정말 미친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리뷰에 대해 챗GPT는 뭐라 했을까요? 고객님, 소중한 리뷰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 드신 고깃집 중에 저희를 가장 맛있었다고 칭찬해 주시니 정말 영광입니다. 특히 저희가 자랑하는 숙주, 매운 소스, 김, 무쌈의 조합을 즐겨주셨다니 너무 기쁩니다. 저희 식당은 마포 관광 맛집으로 선정된 만큼 앞으로도 맛과 서비스 모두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방문해주신 분들께 더욱 따뜻하고 친절한 응대를 드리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재방문해주신다면 한층 더 행복한 식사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고객님의 다음 방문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정말 완벽한 답변 아닌가요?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업종은 곱창집으로 변경했고 이번에는 조금 부정적인 의견이 있는 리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리뷰 내용은 오랜만에 방문했는데 양이 조금 줄어든 것 같긴 하지만 여전히 맛있는 곱창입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좋아요. 이겁니다. 뭐라 했을까요? 고객님, 소중한 리뷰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저희 곱창집을 찾아주셔서 정말 기뻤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저희가 자랑하는 맛있는 곱창의 맛을 변함없이 즐겨주셨다니 정말 감사드립니다. 또한 친절한 서비스를 칭찬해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고객님께서 말씀하신 양 부분에 대해서는 내부적으로 꼭 확인하고 개선하여 다음 방문 시에는 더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곱창집은 신선한 재료와 정성 가득한 조리로 언제나 최고의 맛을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방문해주시는 모든 고객님들께 완벽한 환대와 친절함을 약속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방문해주신다면 더욱 풍성하고 맛있는 곱창으로 고객님의 기대에 부응하겠습니다. 언제든 맛있는 곱창이 생각날 때 저희를 찾아주세요.
고객님의 재방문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정적인 리뷰도 아주 아름답게 대처하는 답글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생성된 답변을 그대로 쓰는 것보다는 내 말투나 가게 성격에 맞게 수정해서 쓴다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리뷰 답글이 될 겁니다. 이런 답글이 내 플레이스에 쌓여 있다면, 그것도 모든 내용의 답변이 다르다면 소비자들은 신뢰를 가질까요? 안 가질까요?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장사에 사업에 진심인 사람이라 느끼고 전환율과 체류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겠죠. 그런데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너무 쉽고 편리하긴 한데 챗GPT를 이용하면 노출에 제한이 있다고 하던데 정말 안전한 거 맞을까요? 네, 이 방법은 100% 안전합니다. 네이버 블로그나 카페, 지식인, 플레이스, 그리고 유튜브, 인스타, 틱톡 등에서 말하는 챗GPT에 대한 제재는 창작물에 대한 제재입니다. 콘텐츠 창작을 할 때 챗GPT만을 이용해서 창작한다면 고유 저작물이나 창작물이 아니기 때문에 콘텐츠로서 인정을 안 한다는 거죠. 그런데 플레이스 리뷰의 답글은 콘텐츠나 창작물이 아니기 때문에 네이버가 제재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팁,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건 플레이스 리뷰 답글이지만 활용도에 따라 어디에서나 쓸 수 있는 거 느끼셨죠? 배민 답글로 활용할 수도 있고 네이버 예약 메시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활용법은 무궁무진하니 제가 드린 프롬프트를 이용해 답글 스트레스 날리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플레이스 마케팅 관련 내용을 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 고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으로 단 한 사람이라도 인생이 바뀌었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